음. Good, good, good. 오!
아, 너무.
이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 제가 단방에 고쳐드릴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와, 매번 추출할 때 이 루틴대로 하시는 거죠?
거의 그렇기는 한데 바쁠 때는 아무래도 저희도 빨리빨리 나가야 되니까 뭐, 예, 칠칠공 생략하고
네. 네. 칠층은 생략하고. 음. 오, 그래도 진짜 루틴 진짜. 네. 할 수 있는 거 다 하는 느낌.
보고 보고 많이 배웠습니다.
<laughs>
추출 시간은 아까 이십육 초, 예, 지금 삼십팔 그램 정도 나왔고요.
음. 이게 지금 좀 섞여 있는 거죠?
예.
네. 반반 하셨나요?
아니요. 지금 쓴 원두 일 그리고 원래 쓰리 쿼터 이 해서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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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대 일 비율로. 네. 감사합니다. 이게 확실히 그 끝에 있는 약간 그 약간 혀를 살짝 이렇게 그 따갑게 건드리는 그 쓴맛은 아마 거기서 나오는 것 같고, 네.
예. 예.
근데 저 이거 커클랜드를 빼면 어떤 느낌인지는 알 것 같아요.
예, 예.
뭔가 약간 이게 한국에서 먹는 거랑 좀 많이 다르거든요.
예, 예.
좀, 좀 약간 진짜 너무 마일드한 게 있긴 하네요, 확실히.
아. 아, 그 원래 원래 쓰리 쿼터에 비해서는 예.
네, 그거만 빼면은. 네. 아, 많이 많이.
저 지금 십팔 그램 dosing에서 예.
몇, 몇 그램 dosing이죠? 삼십팔 그램? 아, 많이 다르긴 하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아, 근데 이거 공오 피아이디는 온도 조절을 또 막 할 수 있는 게 아니어서 맘대로.
예.
근데 올려서 혹시 테스트 해보셨어요 혹시? 백이십일, 이까지?
올려 아니 올리진 않았고 내려서는 백십팔 도까지는 해서 세팅해서 해봤는데 사실 제가 좀 그렇게까지 디테일하지를 못해갖고 맛이.
음. 음.
그리고 예.
이게 추출수 같은 경우 오히려 올리는 게 조금 더 강하게 나올 수는 있거든요, 맛이.
예. 아.
그래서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근데 이게 사실은 제가 봤을 때 여지가 좀 있거든요.
예. 예.
아직 일 좀 안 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거를 백이십일, 이까지 올라가면 일보다 좀 더 올라가 스팀이 좀 세져요, 그 느낌이.
아, 예, 예, 예.
그래서 약간 처음에 조금 당황하실 수도 있긴 한데, 그러면 추출수 온도도 올라가긴 해요.
음.
근데 이게 공오 피아이디는 그 타겟 값이 아니다 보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이 뭐 예를 들어 구십에서 구십이가 왔다 갔다 하면은 올리면은 구십이에서 구십사가 뭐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아. 예. 음. 음, 음,
근데 올라가긴 해요, 실제로 어느 정도.
음.
어, 왜냐면은 이제 저도 유추하기로 여기 그냥 연수여서 그런 것 같아요, 일본 지역들이.
아.
저희도 제주나 부산 쪽에 연수인 곳들이 많거든요.
예, 예.
그러면 온도를 일단 올려요, 무조건.
어.
예, 근데 얘는 그래도 간접적으로 올릴 수 있는 이런 기능이 있다 보니까 요걸로 올리면은 조금 더 괜찮아질 수도 있고, 최대한 좀 고운 입자 써가지고 성분 더 끄집어내고, 그리고 추출량도 조금씩 늘려가고 그렇게 해보고, 근데 이제 그래도 안 되면 그때 이제 태영쌤이랑 얘기한 것처럼 뭐 커피를 바꾸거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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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이제 프로파일에서 새로 어둡게 해서 해주신 게 예, three quarter dark인데
예, 한계점이 있어가지고. 아, 여기 어둡게 한 거 좀 더. 예. 그구나. 어, 감사합니다. 요게 조금 더 이제 어두운 버전.
예.
와, 근데 진짜 그러니까 커피가 좀 더 다크한 건데, 그러니까 여기 물이 제가 봤을 때 진짜 fresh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커피가.
아,
근데 그게 장, 저는 좀 좋거든요.
아, 그래요?
예, 저는 너무 쓴 걸 안 좋아해가지고.
음.
근데 좀 아쉬운 점은 그 혀를 약간 이렇게 감싸주는 오일리한 느낌은 부족한데, 근데 그거는 그 여기 다 그냥 그러실 거니까 이건 어쩔 수 없는 진짜.
아, 예. 음.
예. 근데 아까 전에 거보다는 확실히 전체 느낌은 더 어두운데 끝은 깔끔한. 왜냐면 이건 그 커클랜드게 안 들어가 있으니까.
예, 예. 예.
그게 이제 그 후쿠오카 가셔가지고 받아오신 샘플.
예, 맞습니다. 예.
산미가 조금 있는 얘는.
예.
음. 어, 근데 이거 핫, 빨대가 엄청 이쁘네.
하트입니다.
음, 얘는 확실히 산미 있는 거긴 하네요.
예.
근데 저는 이런 아메리카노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질감 자체는 매끈매끈하게 잘 나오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저는 그러니까 아까 그게 막 무슨 진짜 watery하게 물 같다는 게 아니라 질감은 잘 나오는데 그냥 맑은 느낌이거든요, 커피가 전반적으로. 저는 좋아요. 근데 저는 다 맑은 느낌이라 그게 그냥 watery하게 나오는 곳들은 이게 진짜 밋밋하게 느껴지는데 밋밋하진 않거든요.
어, 예. 예.
이거 근데 맛있다.
아, 그래요?
이거 맛있어요. 네. 요 <laughs> 커피 괜찮은데 어디에요?
가격이, 가격이 일 점 오 배가 비싼.
아, 진짜요?
예.
어, 근데 좀 <laughs> 풍미가 좋은데?
아, 제가 지금 스팀을 이제 하면서도 계속 이제 잔 거품들이, 그러니까 이거는 뭐 스킬 부족이기는 하겠지만, 그러니까 스팀을 내렸을 때 봤을 때는 어, 깔끔해 보이는데 막상 붓고 나면은 이렇게 뭔가 점점점점 이렇게 잔 거품들이 터지는 그런 느낌이 좀 많이 생겨갖고.
네. 음. 네네. 음. 네. 조금 아쉬운 면이 있어가지고.
예, 예.
음. 음, 오케이. 제가 알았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벌써부터.
완전 편하게. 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어, 벌써부터 망했어요.
이 단 틀립, 이 단 틀립. 어, 삼 단 하셔도 돼요. <laughs> Good, good, good. 오!
아, 너무
잘해, 잘했어요. 아니, 잘해, 잘했어요. 음.
핸들링부터 망해서.
아닙니다. 근데 스팀은 항상 약간 요런 느낌인가요?
예. 예, 이러거나 이거보다 좀 더 이제 광이 안 나는 느낌도 많이 나와요.
항상? 네. 이게 왜 그러냐면, 이건 제가 단방에 고쳐드릴 수 있습니다.
어, 그래요?
근데 그러면 자꾸 이게 들어가요, 공기가.
어,
이 노즐 각도랑 이 피처 각도를 봤을 때.
예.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조금 숙여서 치치치치 떠주고 올려주면은 얇은 폼으로도 할 수 있거든요.
아,
조금만 더. 이제 숙여줄게요. 더 깊숙이 숙이세요. 더 깊숙이 숙이세요. 소리 날 때마다. 그렇죠. 소리 나면 또 숙이세요.
어,
또. 괜찮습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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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결 좀 보인다. 그렇죠, 그렇죠. 그냥 끝내세요. <laughs> Good, good. 이럴 땐 이제 이 단으로 빠르게 변경.
예, 예,
어, 내려놔 보시면은, 근데 이제 보면은 얘가 훨씬 좀 두껍고 이쪽이 이 영상으로는 좀 비슷하게 보이긴 하는데 좀 더 얇아요, 확실히.
예,
중요한 거는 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소리를 들으려고 하시면은 항상 일관되게 좀 나올 수 있다는 거.
예.
네. 요런 식으로 이렇게 제 생각에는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이거대로 다시 한번 연습을 하겠습니다.
어, 네. 그래서 십 분 라떼아트 교육 해봤습니다. 와, 이거 비주얼이. 와, 이거 무서웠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おきに。
どうもありがとう。焼きそばどうします？ソースでも塩でも醤油。맛있겠지。
그림이 딸기가 그려져 있어요.
어우, 추워.